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광고 대행을 하는 광고 대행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많은 온라인 광고 상품들이 있는데 그 광고 상품들은 특별한 광고 상품이 아닌 경우는 내가 직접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직접 광고를 할 때 내가 가질 수 있는 장점과 단점, 그리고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집행했을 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른 채 광고를 집행하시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이 광고 대행사는 내가 직접 광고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광고 대행사가 나의 마음을 잘 알고 나의 생각과 나의 전략과 나의 마케팅 포인트를 잘 이해해서 광고를 집행해주는 그런 아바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광고 대행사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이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하느냐가 광고 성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광고 대행사가 받는 광고 대행 수수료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광고 대행비, 광고 대행 수수료 뭐 여러 가지 불릴 수 있지만 저는 오늘 광고 대행 수수료라고 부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수수료 지급 방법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광고, 이런 경우는 매체사, 그러니까 네이버와 카카오가 직접 광고 대행사에게 광고 수수료를 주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혹은 구글의 광고 상품 경우에는 광고 대행 수수료를 광고주가 직접 광고 대행사에게 주게 됩니다. 헷갈리시죠? 제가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표적인 네이버의 검색 광고는 화면같이 이 네이버의 파워 링크이고요. 이름은 약간 다른 프리미엄 링크라고 불리지만 거의 화면 구성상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다음의 검색 광고가 대표적입니다. 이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접 광고를 집행을 하나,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 대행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나가는 비용은 똑같습니다. 광고주가 백만 원의 광고비로 네이버 검색 광고나 카카오 광고를 집행을 했어요. 그러면 매체사가 이 백만 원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매체사가 광고 대행사에게 약 십오 퍼센트, 뭐 이게 딱 정해져 있지 않지만 통상적으로 약 십오 퍼센트 정도를 광고 대행사에게 떼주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치채셔야 되는 건 광고주는 백만 원을 내고 이 백만 원이 모두 광고에 쓰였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광고 대행사 입장에서는 광고주가 만 원을 쓰나 십만 원을 쓰나 백만 원을 쓰나 천만 원을 쓰나 매체사가 알아서 정산을 탕탕탕 해주니까 굉장히 좋은 상품이겠죠.
실제로 광고 대행사들이 네이버나 카카오 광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매체사가 알아서 정산을 땅 해주니까요. 네이버나 카카오 광고 이외에 한국에서 만든 다양한 배너 상품들도 있거든요. 이런 배너 상품의 경우도 매체사, 그러니까 배너 광고를 집행해주는 이 매체사에서 광고 대행사에게 알아서 돈을 탕탕탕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광고주와 특별하게 수수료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꼬박꼬박 수수료를 받으니까 광고 대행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다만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 백만 원을 통해서 광고 대행사가 성과를 많이 내도 십오 퍼센트, 성과를 안 내도 십오 퍼센트 이러니까 광고 대행사가 열심히 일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 의심을 할 수도 있겠죠. 실제로 제가 겪어본 나쁜 광고 대행사는 그냥 광고주가 일정하게 돈이 탕탕탕 떨어지잖아요. 마치 월급처럼 이렇게 수수료만 꼬박꼬박 받아먹고 광고 컨설팅 혹은 광고 집행의 효율적인 면은 잘 신경을 안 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쁜 사람들이죠. 자, 이제 광고주가 직접 하는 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페이스북에 본 도시락 요 광고, 혹은 언론사 상단이나 중간에 이렇게 커다란, 지금 요 화면에서는 차별화된 상담과 비자 발급 서비스 요 광고거든요. 여기 아이를 눌러보시면 구글 광고라고 나와있죠. 요런 배너 광고들, 요런 경우가 광고주가 직접 수수료를 지급하는 대표적인 광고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광고주가 백십오만 원을 광고 집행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매체사로 바로 넣는 게 아니라 광고주가 백십오만 원을 가지고 광고 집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위에서는 백만 원이고 여기는 왜 백십오만 원이냐? 일단 백만 원은 광고비고요. 십오만 원은 광고 대행사에게 줄 수수료입니다. 그러면 이 돈을 광고주는 매체사에 주는 게 아니라 광고 대행사에게 주게 됩니다. 그러면 광고 대행사는 매체사에게 백만 원을 내고 수수료 십오만 원을 가져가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야 이거 좀 이상한데 라고 한 생각 드시는 분 있나요? 나는 광고비로 백만 원을 쓰고 싶어 라고 한다면 매체사가 직접 수수료를 광고 대행사에게 주는 경우는 백만 원만 내면 되는데, 광고주가 직접 광고 대행사에게 광고비를 주는 경우는 광고주 백만 원 플러스 십오만 원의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예산에서 광고 대행사에게 줄 수수료를 항상 감안하고 광고를 집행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나는 예산이 천만 원 있어 라고 한다면 네이버 검색 광고는 오롯이 다 광고비로 들어가지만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중에 광고 대행사의 수수료도 같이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광고 대행사에게, 구글이 광고 대행사에게 따로 주는 그런 수수료는 존재하지 않아요. 광고 대행사도 오로지 광고주에게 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인기 있는 광고 대행사 광고를 잘 집행해주는 광고 대행사는 경우에 따라서 이 십오 퍼센트의 퍼센테이지를 난 이십 퍼센트 할게요, 삼십 퍼센트 할게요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고요. 우리는 신생이고 아직 광고를 잘 못하니까 우리는 오 퍼센트만 받을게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매체사 상관없이 그냥 광고주랑 광고 대행사들끼리 살짝 얘기만 잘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혹은 구글의 광고 상품들은 여러분들이 꼭 광고 대행 수수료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광고 대행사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앞에서 매체사가 무조건 일괄적으로 지급하던 수수료와 다르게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지급 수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구글 배너 같은 경우에는 광고주가 좀 더 열심히 광고를 집행하려고 하는 가능성들이 존재하겠죠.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혹은 배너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 이미지를 얼마나 잘 꾸미느냐가 광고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죠. 그렇기 때문에 광고를 집행하는 것 이외에도 어떻게 이미지를 예쁘게 할까, 혹은 동영상을 어떻게 활용할까, 이런 고민들이 광고 대행사들에게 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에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문구나 이미지도 많은 고민이 들어가겠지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비해서는 좀 더 간단하게 좀 더 쉽게 구성을 할 수 있는 광고 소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광고를 얼마나 집중해서 집행하느냐, 얼마나 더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해야 되느냐라는 면에서는 일 번보다는 이 번이 좀 더 귀찮더라. 그러니까 광고 대행사에 더 많은 관리가 들어가야 되는 광고 상품이더라. 뭐 요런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에 매체사가 직접 광고 수수료를 주는 경우에 광고 대행사가 광고를 개판으로 하면은 누가 욕을 먹습니까? 네이버가 욕을 먹고 카카오가 욕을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 매체사에서 직접 광고 대행사를 선정하게 됩니다. 아무나 광고 대행사를 하는 게 아니라 카카오나 네이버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에 충족한 그런 광고 대행사들만 선별을 해서 공식 광고 대행사라고 해서 광고 수수료를 떼주고 있고요. 간혹 공식 광고 대행사가 아닌데 광고 대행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네이버나 카카오가 주는 이 광고 대행 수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광고주에게 따로 요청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 번 광고주가 직접 광고 수수료를 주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구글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다 광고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그냥 오늘부터 전 페이스북 광고 대행할게요, 전 구글 배너 광고 광고하겠습니다 해도 됩니다. 다만 페이스북이나 구글에서 좀 더 신뢰도 있는 혹은 우리가 인정했다라고 하는 자격을 받은 광고 대행사들이 있어요. 그런 광고 대행사들은 수수료 뭐 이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페이스북과 구글로부터 인증을 받았다. 하지만 수수료는 광고주에게 직접 받는다. 뭐 이런 정도의 좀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광고 대행의 사기를 맞을 확률은 어디가 높을까요? 이 번이 높겠죠. 이 번은 제가 지금부터 광고할게요 라고 하면 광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를 맞을 가능성도 이 번이 좀 더 높겠죠. 간혹 보다 보면 저 네이버 본사와 제휴를 한 직원인데요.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내면 상위 노출을 몇몇 키워드 해주겠습니다. 이런 전화 있잖아요. 이거는 네이버의 공식 대행사가 아닌 비공식 대행사에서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절대 그런 거 속으시면 안 되겠죠. 어쨌거나 수수료 지급 방법은 매체사가 직접 주는 경우가 있고 광고주가 직접 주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다. 그리고 광고주가 낸 이 광고비가 오롯이 다 광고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네이버나 카카오 광고 같은 경우이고요. 광고주가 광고비에 광고대행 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광고 예산에 광고대행 수수료까지 포함해야 되는 경우가 바로 페이스북이나 구글 광고가 그렇더라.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최근에 광고 대행 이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한번 보시면요. 광고 방식이 엄청 간단해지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광고하고 싶다 라고 하면 홍보하기 눌러서 몇 번 클릭만 해주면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몇 번만 보시면은 진짜 간단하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를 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엄청나게 깊게 들어가려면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겠지만 뭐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광고를 하겠다 라고 하시면 크게 무리 없이 광고를 집행할 수가 있으십니다. 최근에 재밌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페이스북 광고, 인스타그램 광고, 구글 광고에서 인공지능이 적용이 돼서 보다 좋은 광고 성과를 기계가 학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해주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꽤 괜찮은 성과들이 있더라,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드리엘과 비슷하게 인공지능이 여러분들의 다양한 광고를 집행해주는, 아드리엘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구글, 카카오 광고를 한 번에 쉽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광고 방식도 원래 간단한데 두 번째, 인공지능이 결합이 되면서 보다 더 광고 성과들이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더라도 보다 좋은 광고 성과들이 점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광고 대행사들에게는 저를 포함해서 큰 걱정이죠. 그리고 제가 온라인 광고를 오랫동안 하신 사장님 몇 분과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야, 이 대행사나 이 대행사나 이 대행사나 별 차이가 없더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제로 어 이거 비슷한데? 성과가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별 차이가 없네? 이렇게 느끼는 경우도 있고 성과를 실제로 봤을 때 그럴 수도 있어요. 특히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어떤 순위 싸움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예산을 많이 태우면 성과가 좋아지고 적게 태우면 성과가 나빠지고 뭐 이런 패턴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기냐? 광고 대행사들끼리 경쟁이 너무 심해요. 나는 이번에 십오 퍼센트를 받겠다 라고 광고주와 얘기를 하고 있으면 다른 광고 대행사에서 저는 십 퍼센트만 받을게요. 어떤 광고 대행사는 저는 오 퍼센트만 받을게요. 이런 분들도 있고요. 몇 년 전에 제 지인의 친구가 어떤 회사의 네이버 광고를 담당하는 친구였는데 광고 대행사에서 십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네이버로 받잖아요. 이 중에 오 퍼센트를 제 지인의 친구에게 몰래 이렇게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광고비가 오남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광고 대행사 입장에서도 불법적인 행위들을 한 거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암암리에 뭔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많은데 광고 대행사가 특히 페이스북 하면 나 지금부터 광고할게요 라면 바로 광고 대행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경쟁이 나날이 더 심해지고 있더라. 요거는 계속 카더라인데 언제까지 카더라일지는 모르겠어요. 이 뭐냐면은 네이버가 원래는 십오 퍼센트씩 따박따박 돈을 떼서 광고 대행사에게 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네이버 생각해보니까 수수료 니네한테 안 줄래. 그냥 니네가 광고주한테 따로 받아. 이렇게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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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가 한 일, 이 년 전부터 있었는데 모르겠어요. 실제로 이렇게 할지 안 할지. 하지만 제가 볼 때는 할 것 같아요. 시기가 문제지. 그러니까 네이버도 아는 거죠. 아, 이게 월급처럼 따박따박 수수료를 줬더니 광고 성과가 나아지지 않는구나. 차라리 무한 경쟁으로 돌리는 게 낫겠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은 데 보니까 굳이 자기네가 안 챙겨줘도 광고 대행사들이 알아서 잘 받아내더라. 뭐 이걸 보면서 생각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네이버가 수수료 지급 방법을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고 요게 한 일, 이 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곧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요놈, 요놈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보통 기업에서 이렇게 컨텐츠를 하나 올렸어요. 그런데 그냥 올리면 되는 게 아니라 최근에는 노출량이 점점점 줄어들면서 게시글마다 광고를 돌려야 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기업에서 어, 이 컨텐츠는 너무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봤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는 대부분 게시글 광고를 같이 태우시거든요. 그러면 어디까지는 광고 대행사의 영역이고 어디까지는 컨텐츠를 만드는 또 다른 광고 대행사의 영역이야, 이렇게 구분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옛날에는 이미지나 동영상을 만들어서 채널을 운영하는 광고 대행사가 있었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만 돌리는 광고 대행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컨텐츠를 만들고 일반적으로 게시물 홍보도 같이 해야 되니 이 경계선이 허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행사는 광고, 이 대행사는 컨텐츠 제작, 이렇게 구분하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광고랑 컨텐츠를 같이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아졌고요. 이 때문에 또다시 광고 대행사의 경쟁이 더 치열해진 겁니다. 자, 오늘 광고 대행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